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우리 빛의 성도님들, 오늘 좋은 목요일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성경 공부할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좋은 날도 하나님의 좋으신 말씀 앞으로 나와 겸손하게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과 생각과 영혼과 몸을 일깨워 주시고 오늘 말씀 속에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굳게 붙잡을 수 있는 하루 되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우리 빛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전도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헛된 세월을 사는 동안에 나는 두 가지를 다 보았다. 의롭게 살다가 망하는 의인이 있는가 하면 악한 채로 오래 사는 악인도 있더라. 여기 보니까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의롭게 살다가 망하는 의인이 있고 악한 채로 오래 사는 악인이 있습니다. 참 이상한 일 아닙니까? 의인이 있고 악인이 있으면 당연히 의인이 잘 되고 악인이 잘 못 돼야 되잖아요. 의인이 오래 살고 악인은 단명해야 될 텐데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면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착하게 살면 잘 되고 못되게 살면 잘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그렇지가 않아요. 기독교는 철저히 현실적인 종교라서요. 오늘 본문 속 코헬렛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의롭게 살다가 망하는 의인이 있고 악한 채로 오래 사는 악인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누가 도대체 하나님을 믿고 싶겠어요? 누가 도대체 하나님을 따르고 싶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오늘은 권선징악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 의인과 악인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고 코헬렛은 이야기를 합니다. 십육 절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그러니 너무 의롭게 살지도 말고 너무 슬기롭게 살지도 말아라. 왜 스스로를 망치려 하는가? 보니까 좀 또 황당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무 의롭게 살지 말아라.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의는 무엇입니까? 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의로운 사람이 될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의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착한 것, 거룩한 것, 심지어 종교적인 것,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우러러 볼 만한 어떤 것이 있을 때 우리는 의롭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는 우리의 착함이나 거룩함이나 종교적인 모습이나 다른 사람이 우러러 볼 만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의롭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 어떤 면에 있어서 우리의 의는 내부적인 거지 이러한 외부적인 것과는 많이 거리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겉으로는 착하고 거룩하고 종교적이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볼만하지만 내 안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지 않은 삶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코헬렛은 그 사실을 지적하고 있어요. 너의 외적인 모습을 너무 착하게, 거룩하게, 종교적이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모습으로 꾸미려고 애쓰지 말아라. 오히려 그러한 모습들을 통하여 너는 너 스스로를 망칠 수도 있다. 지금 코헬렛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보다 무엇을 우리는 신경 써야 될까요? 우리 내면, 우리 영혼, 우리 마음의 상태, 내 겉모습을 내 스스로 가꾸어 나가는 것보다 나를 빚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라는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의지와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정반대편에 있는 극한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십칠 절 함께 읽죠. 너무 악하게 살지도 말고 너무 어리석게 살지도 말아라. <coughs> 왜 제명도 다 못 채우고 죽으려고 하는가? 아니, 너무 의롭게 살지 말라고 하니까 이제 전혀 반대의 극한으로 가가지고 악하게 살아보자 그러면 완전히 자기 인생을 악 속에 내 던져버리는 것이죠. 내가 더 이상 착하게 살 필요가 없으니, 내가 더 이상 거룩할 필요도 없으니 그냥 반대쪽 극한으로 가서 악한 사람이 되어보자. 전혀 내 마음 가운데 거리낌도 없이, 죄책감도 없이, 회개함도 없이 그렇게 악에다가 나 자신을 내어 맡기는 사람, 코헬렛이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것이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십팔 절 보십시오. 하나를 붙잡되 다른 것도 놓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극단을 피한다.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어떤 극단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쪽으로 가면요, 의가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요, 악이 있어요. 극단으로, 극단으로 악, 의로움으로 극단적인 면으로 치닫는 사람. 이 사람은 외면을 꾸미는데 대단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인 사람이었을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겉모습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볼 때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가장 대표적인 예수님의 말씀이 뭐였죠? 회칠한 무덤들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안에는 시체가 썩어가지고 구더기가 우글거리고 뼈가 우글거리고 있는데 겉으로 볼 때는요, 다 평토장을 해놔가지고 무덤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무덤처럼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아주 깔끔한, 아주 보기 좋은 모습으로 보이는, 그러나 안을 꿰뚫어 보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 거예요? 전혀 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회칠한 무덤 같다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반대 측면으로 가면요, 어이 나는 겉모습을 꾸미지 않으니까, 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니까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래. 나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신경 쓰지 않아. 나는 나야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도 않고 사람들을 의식하지도 않고 악으로 치닫는 삶. 지금 오늘 코헬렛은 그 두 가지 극단 모두를 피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중간은 어떤 지점일까요? 아주 쉽게 이야기하자면 회개가 있는 삶이 아마 중간의 삶일 겁니다. 우리는 악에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잘 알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지저분한 욕망들, 그 다른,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들, 성적으로 늘 음란한 마음을 품고 사는 그 마음들, 우리는 거기에서 괜찮아, 다 그렇게 사는데 뭘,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오늘도 이렇게 쓰러집니다. 내가 오늘도 이렇게 나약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이 악에서 돌이켜 사는 삶, 악에 휩쓸리지 않는 삶이 될 거고요. 의로운 삶의 극단을 피하는 방법도 동시에 회개입니다. 희한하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런 분들을 꼭 마주치게 돼요. 어떤 분들이냐? 어이 목사님, 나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는 아무 두려움도 없고요. 내 마음속에는 회개할 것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대단히 거룩하고 착하고 종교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요? 우리는 우리의 죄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지만 우리의 의로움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졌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그 즉시로 교만한 죄를 짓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의롭다, 여러분들이 가장 거룩하다 생각했던 그 지점에서 우리 안에 대단히 큰 악이 꽃피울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의 극단도 피해야 되고요, 악의 극단도 피해서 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늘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의 구원이, 나의 의롭게 됨이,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음이 내 겉모습을 잘 꾸밈도 내 겉모습을 완전 포기해버림도 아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에 그 기초를 두고 있다라는 사실, 그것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삶의 증거는 날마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의 발걸음을 돌이키는 회개의 삶에 있다는 것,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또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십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남들이 하는 말에 마음을 쓰지 말아라. 자칫하다가는 내 종이 너를 욕하는 것까지 듣게 된다. 너 또한 남을 욕한 일이 많다는 것을 너 스스로 잘 알고 있다. 여러분, 우리는요, 아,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참 신경을 많이 쓰고 삽니다. 내가 의로울 때도 그렇고요. 내가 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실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거기에 내, 나의 마음을 기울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 거기에 가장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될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요, 우리는 이 양극단으로 치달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이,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래? 저 사람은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왜 살아? 라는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요, 내 겉모습을 의롭게 꾸미는 일에 대단히 많이 신경을 쓰게 될 겁니다. 반대로 아유, 저 가식적인 인간, 교회 다니면서 교회 다니는 척만 하고 그리스도인인 척만 하고 사실 마음속으로는 그렇지 않을걸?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어이, 내가 이렇게 겉모습을 열심히 착하게 거룩하게 하면 뭐하나? 그냥 악한 길로 치달아 버리는 게 낫지 않겠는가? 믿음을 다 놓아버리는 게 낫지 않겠는가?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때 또다시 이 양극단으로 빠지게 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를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항상 가장 마지막에 주님을 뵙게 될 그날 나는 어떤 모습일까? 내가 무덤에 묻히는 그날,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 그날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그러다 보니 조금 더 본질적인 나의 모습에 관심을 기울일 수 있을 겁니다. 이십사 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 너무도 멀고 깊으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겠는가? 대답은 무엇일까요? No one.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장에 가서 보면요, 정말 멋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정말 은혜로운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로마서 십일 장에 가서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생각을 한 다음에 거의 탄성을 지르듯 선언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부요하심은 어찌 그리 크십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어찌 그리 깊고 깊으십니까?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의 판단을 헤아려 알 수 있으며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의 길을 더듬어 찾아낼 수 있겠습니까? 대답은요, No one, no one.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은 어디예요? 그 지혜의 근원이시고 그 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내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에 내 자신의 마음을 움켜매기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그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성경의 말씀과 하루를 같이 살아나갈 때 우리는 양극단으로 치닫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로 나의 마음과 삶을 맡기는 삶, 오늘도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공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의로도 악으로도 치닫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의의 교만으로부터 그리고 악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삶이 늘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단단하게 묶여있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루하루를 살아나갈 수 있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